다 같이 살고자 하는 그런 방안을 내놨지만 회사는 무조건 정리해고를 해야 된다는 무리수를 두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해고는 곧 살인인 것입니다. 지금도 수많은 벌써 6명이나 되는 조합원이 숨을 거뒀습니다. 자, 이제 공장이 보일 것입니다. 우리 쌍용자동차 조합원들이 옥상에 올라가서 전경들과 대치하는 모습이 보일 것입니다. 우리 힘차게 함성과 큰 함성으로 쌍용자동차 조합원들에게 우리가 왔다는 것을 알렸으면 좋겠습니다. 배에 힘주시고 힘찬 함성 시작!
허리만 좀 놔줘, 허리만.
아이 무슨 힘 있어?
왜?
안 그럴 것 같아?
아, 주민들은 못 살고 지랄이야, 이 개새끼들.
봐라. 너희들도 다 이런 지나가지만 지나가다 보면 언젠가 일반에 와. 안 그럴 것 같아?
선생님, 여기 밭 주인이세요?
아, 바 주인인데 이 개새끼들이 다 망가뜨렸어.
어떻게 망가졌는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.
에? 아, 뭐 어떻게 망가뜨려, 씨발. 방패가 먹어야 구두발로 다 죽이는데 가만히 있었어, 이 개새끼들이.
경찰들이 안으로 들어간 거예요?
그렇죠.
이 씨발 새끼들이. 경찰 우두머리 개새끼들이 다 시키고 이거. 아, 이 사람들은 죄가 없는데.
말을 뭐하죠?
이 우두머리 씨발 뭐. 아유, 개 씨발 새끼들.
저도 이게 막 토해요.
아니, 죄 없는 어머니들은 왜 씨발랑 밀치고 지랄들이야, 이 개새끼들이. 어? 에휴, 족같은 새끼들, 씨발.
먹고 살자는 서민이 먹고 살자 그러는데 이 양반들이 이렇게 나오면 안 그렇겠습니까?
아이, 씨발, 남의 고추 다 망가뜨려놨어, 이 개새끼들이. 아이, 씨발랑 비하나갖고, 이 씨발 새끼들 물 존나 해주고 키웠는데, 이 개 족같은 새끼들이.